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1인치 네트워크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에 오픈 프로필 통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1인치 네트워크는 사용자들이 DeFi 영역에서 가장 높은 수익성, 속도 및 보안성을 경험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뱅코르, 카이버, 유니스왑 등 여러 탈중앙화 거래소들의 분산형 프로토콜을 통합하고 유동성 소스를 탐색하여 사용자에게 효율적인 스왑 경로를 제공합니다. 1인치 네트워크 토큰은 1인치 네트워크의 방향성 및 안건들의 참여자가 투표하는데 사용되는 거버넌스 토큰입니다. 1인치 네트워크는 Delayed Price Updates라는 자체 메커니즘을 도입하여 스왑 사용자를 보호하고 유동성 공급자의 이득을 높일 수 있는 프로토콜을 제공합니다. 또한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거버넌스 환경 개선을 위한 새로운 프레임워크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한번 보시면 전일 대비 현재 7% 넘게 상승 중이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드린 데는 한계가 있어 1인치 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